대망의 정규 시즌 마지막 날 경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라운드 미라마 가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총 들고 있는데요.
이거 뭐예요? 야, 맨몸이 비무장인데 그러니까 몸을 이동해서 피하고 있어요.
아, 게다가
아, 싸워, 움직여!
와!
네, 원래는 수류탄 던지면서 바깥쪽으로 뛰어내리게 한 다음에
아, 같이 오는 거 세 명이 오면 확실합니다.
네.
그 언더.
세 명! 한 명!
아!
와, 와, 와!
이렇게.
와, 속도 봐요. 4대4예요.
예.
이쪽도 예.
금요일에 와,
아하.
와, 이거 대처 느리면 엘레멘트 미스틱 위험합니다.
죽어, 예.
네, 특히 에이고는 예 빼는 거 없어요.
근데
하지만 EM도 반응이 경기를 좀 하고
와,
와,
있어요. EM도 EM 또잇 또잇 온다!
EM 싸워요. 언더.
야!
아, 서울 아, 서울은
근데 콜해야죠. 상대방이 지금
1대1.
멀리.
헬멧이 없다. 남아있는 무적존을 지금 차지하기 위해 락스와 네 GC 부산이 부딪히거든요.
와!
와, 미오!
와, 미오!
둘.
그리고 봤어요.
람보도 뚫리겠는데요?
예, 마카오 꿈꾸고 있는 팀인데.
김건희가 봤어요.
와, 락스!
와!
와!
오로지 레인저스만 보고 뚫으면 됩니다.
숫자가 와, 일단
와, 에스카도 피고, 야!
드래프트 좋고요.
서기 애매한데요.
힘든데요.
석, 아!
전 배틀그라운드 e스포츠 팬들이 보고 있습니다.
제구력 좋아야 돼요. 제구력.
예, 아, 예.
네.
두 개 빗나.
네, 이번에는 아니겠죠? 아,
아, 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사면이 빗나가진 않.
그쵸? 3, 3, 3, 3.
사면 빵! 예.
와!
한 명 눕혀두고. 오!
로키 어디까지 가요?
와, 도저!
도저!
도저가
큐리어스를 눕혔어요. 근데 지금.
진짜 불도저예요, 불도저.
로키가 앞장서고, 로키가 앞장서고.
야! 차량으로!
근데 각자지가 지금 레벨가 또 높긴 높거든요.
서로 멸망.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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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결국은 들어가는 게 한계가.
아하. 예.
아, 수비가 보통 유리하거든요.
들어와 있는 이 구역도 자기장에 잠기는 구도예요.
아, 네, 바로 아웃됐습니다.
그러면 수류탄도 있고 하지만
근데 길리스도 좀 빨리 눕는데요?
네, 옆구리, 옆구리. 아, 안 보여.
좀 빨리 눕는데요?
보이지? 하나 눕히고.
아,
길리스트는 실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길면 섬광이었고요.
하나 더. 들어갔나요?
오, 와,
오!
와, 루리짱!
로리짱!
네, 투척만 중요한 게 아니라 총이 아니죠.
이거 되겠는데요?
서피 또한 이거 못
총이죠. 네.
그러면서
살겠는데요.
와,
아! 엘리 시켰습니다.
나이트월프.
네, 레시드 안 돼요, 안 돼요.
이제 레시 혼자 남았어요. 레시 혼자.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거의 끝났나요?
이거는 못 살 것
아!
죽었다고.
네.
같은데요.
아, 예, 예.
아하, 나이트울프.
이래서 나이트 울프. 와. 자, 그러면 두 번째 라운드. 자, 에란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바로 붙는데?
운영을 많이 했었는데요.
바로 붙는데요. 겨자,
아,
주먹
주먹싸움, 주먹싸움,
주먹질!
아, 2대2.
너 옥상으로 따라와!
K1으로.
아, 대체!
아, 주먹싸움.
아, 댕체가.
와, 주먹싸움으로.
대체!
야, 와,
와, 여기도 또 주먹싸움.
Oh my god!
여기도
와, 이거 주먹!
얘 뭐야?
테메리아
이거 왜?
스타일이야!
아,
눕고 눕고
테메리아를!
네.
정줍고 와.
자, 정 잡았고.
일단 건희?
그 제이든 그냥 문 열고.
건희?
제이든.
근데 우지라서.
계세요?
제이든 목숨 끊으면 안 됩니다. 저 카메라 바꿔야지.
네?
제이든!
아!
네, 모여서 그냥 서로.
예.
그리고 이스코.
이스코, 이스코!
오, 샷 좋아요.
남편 눕히고, 한명 눕히고.
와, 근데 베릴이라 이거 변수 있습니다. 와, 그래도.
건희 선수에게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쵸? 여기 문 열고 나.
와, 그리고.
옆구리 점프! 네.
아하! 위쪽이랑 승부를 보기 위해서 빨리 온 것 같거든요?
네.
오! 와,
와!
우와!
네.
상륙작전 지금 그때 뒤쪽에서
나울.
NW한테 맞고 있어요.
그쵸.
예, 다이빙 지점에서 지금 예, 나이트울프가 강하게 쏘는데요.
야, 저기까지 살아갈 수 있나요, 이거?
이거 설마 네.
아무도 안 죽고 갈 수 있나요?
총 방향 알겠죠?
기캔 위험!
아!
아, 키캔 위험해요.
기캔 생존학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연막 던지면서!
네.
브레이크에게 비벼주는 거 네.
예. 맞상대 기캔은 다!
아, 비벼줘야죠.
기캔이 지금 생존!
아, 근데 에이곤 각이 지금 에스카.
와, 예?
레인저스는 아예 빠져나왔다가 싸움하지 말자라고 빠져나왔다가 에이곤에게 지금 얻어 터지고 있고요.
쌍! 옆에 있던 에이곤에 덮침을 당했습니다, 이거는요.
정말 위험한 거는 근데
아, 석석석석!
이것도
스쳐도 위험한 게 방어구가 없는 선수들이 레인저스가 되게 많았거든요.
길어, 길어, 길어. 야, 이번에!
맞아요.
이거 위험해. 아, 가게.
아,
아,
지금 빠지다가 다 각개격파 당하는 위치고, 게다가 저 지역 자체가 아, 이게
예, 들어가. 에이곤 들어가. 에이, 들어가.
이거는 쓸리죠.
자, 봐줄게. 인원이 들어가.
공간이 너무 오픈되어 있어서 이리저리 사격각을 많이 생각해야 되는
네.
그러니까
피 빠진 멘틀밖에 없어요.
어려운 위치.
피 빠진 멘틀. 자, 엑토지가 보고 있죠.
아, 큐레이트가 눈치.
예.
숨어있다 큐레이트가
아, 근데 큐레이트 위치가
여기서 걸렸. 뭐야,
다 먹으면 안 되죠.
와, 에스더.
아, 이거 고인 무빙 에스더.
완전히 낚인 것처럼.
예,
예, 아까
에스더 한 명 더.
그렇습니다. 그럼 공까지
예. 서로 교전 치열해집니다.
그렇죠. 유리한, 아, 도저
빠르게 재정비해주고 있고요.
토스가 예.
와, 헌터스
내놔.
와, 이건 거의 청소 작업하고 있는데요?
네, 한 명 남았죠?
엘리멘트 미스틱.
네?
예, 애초에 자리를 잡고 있었거든요, 헌터스가.
어디? 오, 야, 같은 뼈. 오, <laughs> 저라면 쌌어요, 우리.
네.
야, 점프샷이
아하, 에스더도
자, 그래서
에스더.
이거는 아, 근데
야!
반응이
성공 맞추고
야! 와, 야, 왼쪽, 오른쪽.
아, 잘 싸우는데
와.
눕혔지만, 네.
보이씨가 눈치챘어요. 있다.
근데 이러면 한 명 1.4, 한 명을 눕히고 시작을 하면
네, 근데 사방을 못
와,
이렇게 한 명을 눕히고 시작을 하면
진짜 빨랐어요. 근데 콩두가
네.
레클로드 와하!
그러면서
전광석화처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콩두가 이거 뺐을 수 있겠는데요?
네, 안 맞아.
예.
샷 해주면서 돈은 이 미호에게 와,
예.
와, 6배로 그냥 와 그냥 댕겨버리잖아요.
이야, 몸통 제대로 꽂았고요. 네. 네.
이 초탄에 안 죽는 게 중요했는데 와, 레드도트.
으아!
이거 GC부산 여유 있으면은 저기 한 명 내려보내서 아예 붙여놓으면 되거든요.
네. 야, 고개 박아! 고개 박아!
아, 누우면 등이 맞아요.
위치를 바꿀 수가 없다라는 게 뼈 아파요.
예.
예.
여기서 엎드려 뻗쳐 있어야 되거든요. 일어났어요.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지금 일어나면 이기라.
아, GC부산!
댕채.
네, 아, 이거 예.
이거는 주지 말자. 예.
이거는
그렇죠. 킬 안
날 죽여라,
끝자락에서
주겠다는 생각이죠.
날 죽여라. 예.
점수 1점 못 준다!
네.
예, 라는 생각에 GC부산이 또 우승을 했습니다.
바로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 보시죠.
어딘가에서 한번 날아다니다가 떨어졌어요, 지금.
네.
네, 그죠.
야, 뭐 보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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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저.
와, 뉴코드!
아, 네.
그 사고 아니었으면 됐어요.
자, 그쵸. 갔죠, 지금 저기.
이거 봐요. 안 봐도 이거죠.
맞습니다. 이게 압박이 돌았나요?
갑자기
아!
아.
땅을 가장 많이 확보해 놓는 거거든요.
야, 이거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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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근데 언더가!
참
와!
와.
에이고는 참.
그니까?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아, 이거 디토네이터가 나이트울프.
리스코.
락스가 일단 초반에 피해를 입힐 수가 있고요. 상대방이 들어올 수 있는 위치를 아니까.
아, 맥스를 거의 쓸렸습니다. 이거.
이거 2대1.
네, 서로 피해. 조금만.
네.
자, 레오파드 살았고요.
아, 근데 이거
네, RS가 체력이 지금 많거든요.
레오파드.
네.
RS
네, 레오파드,
아!
이거 와!
아! 아!
그리고 지금 오화장이 위층으로 올라오고 있는 적들을 정리하는 모습이죠.
와, 이게.
<laughs> 로리짱.
디토네이트 빨리 올라가서 이거 수습하려고 그러지만 이거는 오히려 와,
와, 하지만
네.
아, 네. 서로 간의 멸망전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왼쪽으로 왔으면
예.
네.
이게 걸리는 건데 오른쪽으로 안 보이죠?
근데 안 보고 갈 수 있죠.
안 보여요. 이렇게 하면 안 보이는.
네.
이거 한번
그런데 로자르가
좋아요. 로자르가.
확인할 만하거든요.
와!
아!
확킬.
헐크가 괴물이 숨어 있었습니다.
1점 먹었다. 1점 먹었다. 두명 안 하잖아.
괴물이다.
여기서 변수를 만들 수 있.
아, 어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한 방으로
일단
멈추면 이렇게.
머리.
와!
아, 킬.
레인저스가 조금 시간을 끌면서 2대4 변수를 만들어 봐야 되는 건데.
네.
하지만 잘 누웠어요.
아하, 길리슈트
아하. 네.
래쉬 추격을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네, 맞죠, 맞죠.
매번 성공을 합니다.
와, 여기서. 와, GC보다 바쁜데.
에스더?
에스더 피오까지.
그리고 잘 숨었어요.
와, 두 명 잡고.
와!
그리고 기지98까지.
이거 창문 밖에 있는 거 알고 있다 보니까
왼쪽.
레이트와 GC 부산이 일단 선택을 했거든요.
네. 와!
와, 액토즈 인디고!
한 방에.
헌터스 이거 싹 쓸릴 수 있습니다.
예. 헌팅 당하네요. 레인저스 헌터스는 아.
아, 이거 끝나요. 이거.
이게 대응이 안 되는 위치에서 지금 예, 인디고가 뒤에서 덮친 거거든요.
예. 예. 또 아래쪽대로 또 계속 싸우고 있어요.
예.
위는 위대로, 아래는 아래대로.
흥건 잘 보여요.
헐크!
아, 근데 큰건이 타이밍이 빨라요.
헐크 보이죠?
근데 집에 있던 언더가 근건을 눕혀가지고.
네, 200m밖에 안 돼요.
아, 근데 이거 스타로도 이거 빼야 되지 않나요?
말 그대로 막 빗발칩니다.
와, 지금 예.
야, 이거 빗발치는 총알들을 이거 어떻게 헤쳐나가냐고요.
예. 아, 여기서 오면!
픽산 이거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 잘 가요.
여기서!
스타로드 입장에서 이거 지금
머리카락 보인다!
오데스가 살살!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머리카락
됐어요.
조금씩 보인다!
보인다! 아, 픽산.
예, 이게 웬 떡!
아, 이러다 17kill 나올 수 있어요.
13kill 먹었죠, 이미?
아, 하지만 각.
수류탄?
네.
하지만 각.
자, 진격합니다, 에이곤!
하지만 각.
에이곤 좁히고 있어요.
네.
와, 근데 주원이 이거 돌 올라가가지고 상대방 위치 보면은 액터즈 누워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아, 뽕 체력이! 뽕 체력이.
아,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일어날 수가 없어요.
뽕!
슈퍼?
그래도
아, 슈빡!
지금
쇼박 1대1.
네.
1대1 상황이거든요?
자, 한번 싸움으로 보자!
언더 대 쇼박! 할 수 있는 거는 지켜놔야 본인을 못 보니까.
예.
하지만 본인의 위치가 발각이 됐죠?
네, 주원이 계속 기어가!
하하, 언더!
마지막 라운드. 날아보죠?
세워져 있는, 아! 몰라요! 아하! 일단 숨 한번 고르고,
하나, 둘, 셋, 넷. 네 명 다 들어왔나요?
정비하고, 아!
히카리!
히카리가, 그리고
발소리 한번 듣고,
네.
계단위.
아저 두 명!
히카리가?
네.
우와!
와, 히카리!
이거 진짜 이러면 끝날 수 있죠? 아니.
이거 완전 진시보다는 지금 이거 막하고 가야 되는데.
이야.
고춧가루가! 근데 이스코 있어요, 이스코.
이거 뒤쪽에서 한번 노릴 수가 있거든요. 이스코가.
아, 버텨냅니다,
아하.
아.
그래도 지금 사격거리 먼 댕체가 누웠기 때문에 이거, 아,
아이고!
아, GC 부산이 웃습니다.
근데 이거 에이곤이
스타로드.
GC 부산.
들어가는데요 지금?
이거 생존함까지 죽일 수 있는 겁니다.
그쵸?
500만 원까지 날릴 수 있는 거예요.
들어가요.
이거 뚫리면은 GC 부산과 락스오카시가
근데
헐크!
웃어요!
헐크! 짱 박힌 헐크!
헐크가 희망이에요. 헐크가 쏴야 되거든요.
헐크 아직 변수
아, 이거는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아, 왜 안 맞아? 마음이 급해.
위험한데요, 액토즈.
헐크가 너무 흥분했어요. 헐크 흥분하지 마.
그리고 락스도 그냥 올인러시 가는 거죠.
이쪽도 락스도 지금. 아, 김곤 핵심 김곤이가
올인러시 가는 거예요, 락스. 게다가 GC 부산에게 잡혔습니다. 아, 바퀴 터졌고요. 이거 락스 어떡하죠?
GC 부산에게 죽이면 더 안 되는 거예요.
더 안 되죠.
락스!
락스 15등.
전멸. 헌터스 이거 양각에서 빠져나가지 못할 가능성 아주 높거든요.
이미 거의 갇혔어.
와, 봉!
아, 봉! 야, 오늘 수류탄 날카로운 거 보세요.
와, 이거 뽑았어요.
브레이크레카 기캔까지.
예.
봉, 섹시 피그까지.
그리고 태민이 남아서 싸우지만 액토즈에게.
와, 네.
아, 이미 늦었습니다. 어?
아,
레드가?
아!
레드!
레드까지 아웃.
액토즈 레드!
이러면 레드.
숫자가 안 돼요, 숫자가.
아하!
이러면 누구? 3위 싸움 누구?
레드도 소고.
GC 부산 대 레인저스!
레인저스!
네.
레인저스!
근데 GC 부산 곧 있으면 죽으면 경쟁자가 사라지게 돼.
네. 그쵸?
최소 210점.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 이거 게임이 또 이거 알다가도 모르겠는데요?
네.
비행기표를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찾았어요.
네.
찾고 있어요!
아! 주원 언더. 고춧가루 한 번.
그렇죠. 아직 에스더 선수도 그 측면에 외롭게 좀 살아있고요.
네.
나이트울프!
오.
오?
아, 아직 맞딜, 아직 맞딜.
나이트울프 오늘 좋아요.
근데 에이스가 지금 테메리아에 테메리아
네, 서로 죽이고 있어, 서로 죽입니다. 루리짱밖에 없어요, 루리짱밖에.
와,
와.
막,
네.
3킬 소리 딱 나옵니다 이거.
예.
아!
근접, 근접.
레인저스!
이거
이거 레인저스
레인저스!
반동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자이가
레이저 나와.
레인저스!
한 방에 다 죽었나요, 엘리.
메라이드가
사방에도 총질하고 있습니다.
나 안 보는구나. 소리, 총소리 때문에 나 안 보이는구나.
여기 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반갑습니다.
하나, 뛰어, 바퀴.
밖에.
그리고 아하, 아 그런데
아하. 뒤지고 수류탄.
아, 소리다. 레인저스.
테메리아 페이타를 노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한 번 더.
아, 이러면은
이번엔 좀 길게 약간 이게
네.
길게 와
들었나요? 들어갔어요.
아, 스타일.
타이.
스타일. 맥스틸을 노리기에는 레닷이 좀 낮은 지대다 보니까 안전하지 않고 적어도 왼쪽은 쓸어 담가 볼 수 있는 화력이 있거든요.
네.
위협합니다.
네.
네.
드리스트 이러면 어떡하죠?
아, 맥스 여기저기 다 죽여요. <laughs> 신나게 싸대고 있습니다.
아, 많이 있어요 지금.
예.
어?
오, 오, 또.
와, 제규어. 와, 그냥 중앙에 예, 마패인데요 그냥. 예, <laughs> 예.
네. <laughs> 진짜. 오.
와, 중앙에 그냥 박았습니다.
예. 그래서 메랄드 잡았고 맥스틸.
맥스틸 이거 앞뒤로 쌓여 먹으면서 테메리아한테 기회 오는 거 아닌가요?
지금 2대 2대 1입니다.
예.
결국은 맥스틸만 두 명이
네.
이거?
피해가 있었어요.
그리고 테메리아도 좌측 끝으로 도망을 가면서 어떻게 싸움을 피했어요.
어?
이 타이밍에 테메리아가 하나 눕히면?
네.
홍두가 만약 다 죽으면 아까 그 GC 부산과의 미래 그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죠?
예.
그 킬을 뭐?
맞습니다. 예.
일단 테메리아는 2등.
어? 네, 한 명 잡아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지금 아,
예. 와!
봤네요.
와!
어?
눕혔어요!
여기서 끝! 여기서
그리고 미어캣 위치도 봤습니다, 테메리아.
기적을 만들어내기 어려운 상황인데.
네.
네, 자기장이 줄어서
그냥 한번 써.
아하!
아, 자, 맥스 10kill로 1위를 차지했고요.
맥스!
야, 레인저스 2점.
자, 오늘의 랭킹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인저스 꼴등.
아니 근데 공동 4등이에요 일단.
공동 4등인데 2페이지에 있다라는 것은 이거 보세요.
인디고가.
인디고가 33점으로 1등.
네.
자, PKL 포인트. 아, 집계 끝나다 보네요. 자, 그러면 네, 자, 하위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야죠. 보여준 저력은 전 좋았다고 생각해요. 네.
와. 네. 아, SK텔레콤 T1이.
16위는
와, 로켓아머.
100점 그렇게 잘했었는데 후반부에 좀 미끄러지면서 5위.
네.
자, 보도록 할까요? PKL 포인트 최선두권 가자! 어디? 마카오!
야!
레인저스
10점!
10점.
그거 아시죠?
아!
레인저스 10점!
아! <laughs>
2018 하반기 자, 최종 정규 시즌의 우승! 다 같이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프릭스 페이탈!
페이탈.
페이탈입니다. 네.
와.
사실 최고였습니다.
네.
최고였죠.
네, 4명 다 잘했고 일단 4명 다 뭔가 불도저 같은 힘을 보여줬던 것이 컸어요.